부산 지역의 작은 교회들이 연합해 희망의 미래를 그려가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부산교회희망연합은 지난 십칠 일 부산 해운대 순복음교회에서 제칠 차 정기총회를 열고 새로운 리더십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힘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. 예배는 유성민 목사의 인도로 시작됐으며 참석자들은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어 이상한 목사의 기도 후 해운대 순복음교회 유진성 성목사가 삼시, 육시, 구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. 유 목사는 성령 충만함과 자유함의 의미를 강조하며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과 공동체 가운데도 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열린 정기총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업보고와 이천이십육 년 임원 취임, 그리고 연합회 발전에 기여한 이들을 위한 감사패 전달이 이어졌습니다. 또한 참석자들을 위한 후원 나눔도 진행돼 연합의 기쁨을 더했습니다. 이날 총회에서는 부산 드림교회 송영섭 목사가 신임 대표로 취임했습니다.
부산교회희망연합의 대표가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 자리는 다른 자리가 아니라 작은 교회들을 섬기는 그 자리에 대표를 되어서 정말 작은 교회를 잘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이 제 그 취임 소망이고요. 또 작은 교회들의 어려움, 지금 현재 힘든 것들을 잘 알아봐서 함께 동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에 백팔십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백 명 이하의 교회가 백육십 개 교회가 있습니다. 그 백육십 개 교회를 서로의 아픔과 힘든, 힘든 점이 있는데 그것을 돌아보면서 돕는 일을 감당하고자 합니다. 심방하고 그 교회 어려움이 있으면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 일을 감당하는 일에 이 년 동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부산교회희망연합은 지난 이천십일 년 설립 이후 부산 지역 작은 교회들의 자립과 성장을 돕는 든든한 동역자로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
의원 화이팅!